덴절 워싱턴은 1954년 뉴욕주 마운트 버넌에서 태어난 미국의 배우, 프로듀서, 그리고 영화감독입니다. 그의 어머니는 뉴욕 할렘에서 자란 미용실 주인이자 운영자였으며 그의 아버지는 버지니아주 출신으로 오순절파 목사이자 뉴욕시 수도국과 지역 백화점 직원으로도 일했습니다. 그는 1970년부터 1971년까지 플로리다 데이토나 비치에 있는 메인랜드 고등학교에 다녔고 1977년 뉴욕의 포드햄 대학교에서 드라마와 저널리즘 학사 학위를 취득했습니다. 그 후 그는 링컨 센터 캠퍼스에 등록하여 연기를 공부했고 그런 다음 그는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아메리칸 음악원에서 대학원을 마친 후 1988년 뉴욕 브로드웨이에서 공연을 하며 연극 경력을 시작했습니다. 1980년대 텔레비전 드라마 시리즈 세인트 엘스웨어와 1984년 전쟁 영화 솔저 스토리에서 처음 유명해진 그는 두 개의 아카데미 상을 수상했는데 첫 번째는 1989년 전쟁 영화 영광의 깃발에서 미국 남북전쟁 군인을 연기하여 남우조연상을 수상했고 두 번째는 2001년 범죄 스릴러 트레이닝 데이에서 부패한 경찰을 연기하여 남우주연상을 수상했습니다. 그는 1987년 자유의 절규, 1992년 말콤 X, 1999년 허리케인, 2012년 플라이트, 2016년 펜스, 2017년 로만 이스라엘 에스콰이어, 2021년 맥베스에서의 연기로 아카데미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그는 또한 1990년 모베터 블루스, 1991년 미시시피 마살라, 1993년 필라델피아, 1996년 커리지 언더 파이어, 2000년 리멤버 타이탄, 2004년 맨 온 파이어, 2006년 인사이드 맨, 2007년 아메리칸 갱스터, 그리고 2014년부터 2023년까지 상영된 더 이퀄라이저 3부작에서 연기를 했습니다. 그는 또한 2002년 앤트원 피셔, 2007년 그레이트 디베이터스, 2016년 펜스에서는 감독과 주연을 맡았습니다. 또한 그는 2010년 오거스트 윌슨의 희곡 펜스를 브로드웨이에서 리메이크하여 연극 부문에서 토니상 최우수 남우주연상을 수상했습니다. 40년 이상의 스크린과 무대에서의 활동으로 유명한 그는 그의 세대에서 가장 뛰어난 배우 중 한 명으로 여겨져 왔으며 뉴욕타임스는 2020년에 그를 21세기 최고의 배우로 지명했습니다. 그는 평생 아카데미상 2회, 토니상 1회, 골든글로브상 3회, 세실 드밀상, 미국 영화연구소 평생공로상, 프라임타임 에미상 2회 후보 지명 등 여러 상을 수상했습니다. 1983년 그는 텔레비전 영화 윌마를 찍으며 만난 폴레타 피어슨과 결혼하여 4명의 자녀를 두었습니다.
그는 오순절 복음주의 기독교인이며 로스앤젤레스에 위치한 웨스트 엔젤스 처치 오브 갓의 멤버로서 1995년 그가 출석하는 교회 시설을 짓는 데 250만 달러를 기부한 그는 매일 성경을 읽는다고 합니다. 그는 1993년 이래 아이들의 방과 후 프로그램을 지원하는 미국 전국 조직인 미국 소년 소녀 클럽스를 위한 공익 광고와 인식 캠페인에 출연했고 이사회 멤버로 활동했으며 그리고 미국 휴스턴에 있는 부상 군인들을 위한 시설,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넬슨 만델라 아동기금, 그리고 텍사스의 윌리 칼리지와 그의 모교인 뉴욕의 포드햄 대학교를 위해 상당한 돈을 기부한 했습니다. 1991년 그는 포드햄 대학교, 2007년 애틀랜타의 모어 칼리지, 그리고 2011년 펜실베니아 대학교에서 명예박사 학위를 받았으며 2022년 그는 대통령 자유훈장을 받았습니다.